어, 고전시가 벌써 열 번째야. 고시 일곱 번째 정약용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건데요. 이 정약용의 시는 우리 핵심 콕을 먼저 봐야 돼요. 자, 이 시는 정약용이 창작한 고시라고 하는 스물일곱 개짜리 한 시야. 엄청 길지. 그 중에 일곱 번째 작품이래. 자, 이 작품은 고시의 다른 작품들처럼 현실에 대한 비판의 시, 현실 비판이지. 그럼 어떤 현실을 비판하겠어? 민중을 착취하는 벼슬아치 뭐 이런 거 비판하겠지. 작가는 민중을 부평초에 비유하고 있어. 이 부평초가 이렇게 뭐 조그만한 호수 같은 거 가면은 약간 이렇게 생긴 거, 개구리밥 같이 생긴 거 알아요? 얘가 이렇게 있는데 뿌리가 없어. 그래서 물결이 이렇게 칠 때마다 여기저기 막 움직인단 말이야. 이게 민중을 되게 힘없는 부평초에 빗대요. 그래서 지방관리, 이 벼슬아치들의 학정, 학정은 가혹한 정치, 그리고 수탈, 학정, 수탈로 괴로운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을 부평초가 바람에 끌려다니는 것, 그리고 연잎의 괄시, 무시를 받는 것으로 표현해. 그럼 부평초가 민중이라면은 바람이나 그 다음에 연잎은 부정적인 애들이겠다, 그치? 원래 모든 나라의 근본은 백성이잖아. 그리고 그것이 맞다고 여긴 게 바로 정약용이라고 하는 작가야. 그걸 고려한다면 이 작품의 마지막에 표현된 현실에 대한 통탄, 통탄이라고 하는 건 한탄 같은 거야. 관리들이 나라의 근본인 백성들을 위하지 않고 수탈과 학정을 펼친 현실에 대한 한탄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한편 이 작품은 정약용의 삶과 관련지어서 정약용의 순탄하지 못한 삶을 표현한 것으로 이해해 볼 수도 있어. 그럼 부평초를 정약용에 빗댈 수도 있어. 민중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럼 둘 중에 무엇이 정답인가요? 라고 하면은 이 작품이 나오고 보기가 나오면 보기에서 알려줄 거예요. 자, 한시 시작합니다. 풀이면 다 똑같은 풀인데 부평초는 매달린 꼭지가 없어. 부평초만 딱 그 뿌리가 없는 것이야. 그래서 물 위에 둥둥 떠다니며 언제나 바람에 끌려다녀. 그 부평초를 끌고 다니는 바람, 부정적인 벼슬아치. 목숨은 비록 붙어있지만 더부살이, 야, 더부살이 신세가 뭐냐면 남한테 왜 눈치 보면서 이렇게 붙어가지고 사는 삶 있지? 되게 불쌍한 삶이거든요. 더부살이 신세처럼 갸냘프기만 해. 뭐가? 부평초의 삶이. 연잎은 되게, 연잎은 엄청 크잖아. 너무 부평초를 괄시하고 행채도, 행채도 연잎 옆에 있는 조그마한 이파리거든. 행채도 여기저기 막 이 부평초를 괴롭혀. 그러면 부평초가 민중이면은 바람이나 연잎이나 행채는요, 다 부평초에게 괴로움을 주는 그러한 대상이 되겠지. 자, 볼게요. 여기까지 봤을 때는요, 부평초가 바람에 끌려다니고 연잎도 부평초 밀어내고 행채도 부평초 밀어내고 이러한 경치만 보여주고 있으니까는 먼저 경치를 통해서 선경이야.
그리고 뒤에 이제 후정이 나오겠지. 다 연못에 살잖아. 어쩌면 그리 서로 어그러지기만 할까라고 해서 서로 돕지 않고 못되게 대하는 그러한 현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이게 자연물인 부평초, 바람, 그다음에 연잎, 행체에다가 다 상징적인 의미를 부여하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는 건 알고 있지요. 이 연못 안의 모습이 우리 인간사의 모습을 나타낸다라고 하면서 바람, 연잎, 행체, 즉 지배층. 얘네가 이런 지배층의 횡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부평초만 긍정이고 나머지는 다 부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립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주제를 드러내고 있어요. 내가 지배층의 횡포를 직접적으로 얘기해야지 이게 아니라 자연물의 상징적인 의미를 부여함을, 아, 부여해서 이렇게 나기가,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래서 직설적인 게 아니라 우의적인 음, 표현 기법을 사용을 해서 지배층의 횡포를 풍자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부평초는 떠도는 백성 또는 당쟁으로 힘들어하는 정약용 자기 자신. 그다음에 얘네가 긍정이라면 나쁜 애들. 연잎, 행체, 또 뭐도 집어넣을 거냐면 바람도 였다가 집어넣게. 얘네들 대립적인 이미지가 나와 있죠. 자, 일 번부터 가보세요. 부평초는 민중이야. 맞아요. 연잎과 행체는 나빠요. 그럼 화자의 안타까워하는 화자의 정서가 아니겠지. X야. 두 번째, 바람에 끌려다닌다 라고 하는 것. 운명, 예, 바람이 부평초의 운명일 순 없어요. 바람은 외부적인 존재고요. 부평초를 괴롭히는 애야. 그래서 운명에 순응한다라고 가면 안 되는 것이 X야. 자, 세 번째, 부평초를 작가의 개인적인 처지와 연관지어 본다. 이 작가의 모습이다. 그러면은 더부살이 신세는 되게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지. 더부살이 신세는 궁핍한 처지에 놓인 양반이 많았던 당대가 아니지. 예, 작가의 개인적인 처지인데 왜 이게 당대 사회적 상황하고 엮이겠니? 그냥 작가의 상황이야. 요렇게 가야 되겠지. 그래서 X다. 자, 네 번째. 대조적인, 맞지요? 긍정과 부정 있었어? 대상의 특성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맞아요. 자, 시간의 흐름을 그닥 잡을 수가 없겠지. 그리고 뭔가가 대상이 변화하는 모습도 잡을 수가 없어. 그래서 X야. 자, 그 다음에 화자의 외부에서 내부로 시선이 이동하며 맞나요? 선경이니까는 외부지요.
후정, 감정이니까 내부이지요. 이 선경우정이 외부에서 내부로의 시선에 이동하고 같은 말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대상에 대한 화자의 정서가 그렇게 드러나는 거 맞겠지요. 벌써 이렇게 많이 했어요. 뒤에 물론 긴 것도 있고 짧은 내용도 있지만 우리 고전 같은 경우는 그냥 외우는 게 최고예요. 그리고 고전을 많이 알고 있는 자가 우리 고이 그리고 고삼 과정에서 문학 부분에 있어서는 적어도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잘 이해하시고 잘 외우시고 선생님하고는 십일 강에서 만날 거고 십일 강은 되게 재밌어. 기대하세요.